자, 골피와 태영의 스몰 콘서트 오늘 부천 생방송입니다. 3월 정규 방송이 되겠습니다.
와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진짜 완연한 봄입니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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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자, 봄을 몰고 온 사나이 우리 가수 송태영 씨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송태영 씨. 예.
저 보험 안 몰고 왔는데? <laughs> 보험을 몰고 오신 분들이 중간에 계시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멋진 진짜 날씨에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두 분이 오셨습니다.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여러분들 오늘 함께 해주시고 좋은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감사합니다.
두 분의 아리따운 여성 가수님을 <laughs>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우리 저 부천 생방송에 온 지가 2년이 됐다고 합니다.
네.
세월이 이리 빠르네요.
아, 임동분 씨.
저는 아닌데 2년이 된 것 같지가 않은데 벌써 2년이 됐다고 하기에 내가 깜짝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놀랐습니다. 그동안 2년 동안 뭐 했는지, 내가 왜 안 불렀는지. 나는 자주 불렀다고 생각했는데 2년이 됐다고 하는데 우리 슬픈 눈동자의 가수 임동분 씨 오셨습니다.
어우, 어서
동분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유치님들. 네, 2년 만에 여기 골피방송 스몰 콘서트 여기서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목소리가 조금 이상할 거예요. 약간의 감기기가 있어가지고. 네, 지금부터 시작하는 우리 또 제가 좋아하는 또 윤영신 가수님하고 할 수 있어서 더 반갑고요. 끝까지 네, 응원 주시면서 즐거운 시간 나누세요. 고맙습니다.
네, 동분 씨 반갑습니다. 자, 또 이분은 우리 저 요번에 그 대전 스몰 콘서트 전국
감사합니다.
네네네.
투어 대전편 할 때 직접 거기까지 오셔서 응원을 하시고 오신 분입니다.
맞아요.
우리 가수 윤영신 씨라고, 처음으로 우리 스몰 콘서트 부천 요 스튜디오에 오셨습니다.
그렇죠.
또 신곡을 또 요번에 또 나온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특별히 초청했습니다. 가수 윤영신 씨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윤영신입니다. 이렇게 명품 방송, 골피 방송에 윤영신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신곡 또 홍보도 하고, 여러분 골피 방송을 통해서 많은 분들 더 찾아뵈려고 바쁜 걸음으로 뛰어왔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시간 즐겁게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신곡 들려주나요?
말씀하세요. 아,
네, 신곡을
오케이,
그래요.
준비해 왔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따끈따끈한.
제목이 어떻게 되는데? 제목은 가르쳐 주세요. 제목.
봄이니까 사랑이 내게 왔어요.
예. 아, 사랑이 내게 왔어요.
여러분 모두에게 사랑이 찾아오길 바라면서, 예.
야, 동문님, 사랑이 다시 온다면은 어떨까요? 예? 안 와도 되지? <laughs> 기한테는 올 필요가 없잖아.
그지?
네.
어?
네.
그지? 엉뚱한 사람이 왜 와? 야, 자, 사랑이 내게 왔어요.
음.
두근두근하네요. 사랑이.
아니, 오늘 근데 두 분이 멀리서 오셨어요.
예.
네.
그죠?
그렇죠.
예.
그쵸.
한 분은 그래도 다 충청남도, 그죠?
음.
그쵸.
네, 저는 대전.
맞아요. 대전.
대전광역시. 예, 그
네, 저는
야.
다음에 충남
아산시.
아씨.
아산. 대전에서 여기까지 오는 데는 얼마 정도 걸렸습니까?
저는 대전역, 집에서 대전역까지, 또
예. 아,
음.
대전역에서 광명역, 광명역에서 부천.
아휴. <laughs> 야, 이,
그러면 영신 씨는 저하고 족보를 한번 따져봐야 돼.
네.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대전, 저도 대전 출생이에요.
오, 그러시구나.
오, 예.
대전 도마동.
네.
<laughs> 어.
저는 출생은 아니고 거기서 30년을 살았습니다.
예.
네.
오, 그러면 대전 시민이지 뭐.
출생, 제2의 출생이죠, 뭐.
아니, 그런데 내가 궁금한 게, 참, 대전에서 대전역 갔다가 대전역에서
그시구나. 음,
네.
광명역 왔다가 광명역에서 이 부천까지 오는데,
네.
음.
아, 이렇게 멀리 왔는데 멀리 올 필요가 있나?
<laughs> 저희 선생님이 이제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이, 사람이 들어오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그 방송이 명품 방송이냐.
한번 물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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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에 따라서 필요한 데는 달려가고 또 사람이 많이 들어오더라도 이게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
막 들락날락 들락날락하고 그래서 노래를 들으러 오는 게 아니고 그냥 점 찍으러 오는 그런 방송에는 될 수 있으면 가지 않는 게 좋다 이렇게 조언을.
예, 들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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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야, 그분 대단한
네,
그분 진짜, 아니,
분이네. 야, 마음에 드네.
네,
부천 스튜디오 오니까 뭔가 좀 다르죠?
네, 오니까 네, 너무 좋고 이 음향 시스템도 좋고 앞에가 방송국 오디션 프로처럼 카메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진짜 스튜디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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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대.
아우,
일곱, 아홉 대가
아홉 대.
아홉 대.
있네요.
<laughs>
이런 방송 처음 보죠?
네, 그래. 처음 봤어요.
유튜브 방송인데.
네, 처음 봤습니다.
이야. 기본이 4대 아닙니까? 그죠? 예, 기본이 4대인데 우리는 지금 완샷이 다 단독샷을 다 묶고 있어요.
네, 네.
그렇지.
네, 네, 네.
헛짓하면 안 돼.
<laughs> 어, 네, 네.
남 노래 부를 때 다른 짓 하면은 다 잡혀.
시청자분들 혹시 듣고 싶으신 곡 계시면, 예, 문자 주시면, 두 분 선정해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네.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해가지고 신청곡 보내주시면은 아는 범위 내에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안 부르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자, <laughs> 없을 것 같.
아, 그 신청곡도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자, 떼창, 오늘 떼창은 뭐 할까요?
그
예?
아,
떼창하시죠.
예. 뭐로 정했습니까?
오늘은 당신은 모르실 거예요를 한번 해볼게요.
예.
네.
아,
네.
봄 냄새 나는 곡을 골랐는데,
네.
야, 우리 이거 누가 불렀죠?
네네.
혜은이.
혜은이죠.
혜연이.
혜은이 가수.
네네.
네.
너무 좋은 가수죠.
네.
자, 그러면은 당신은 모르실 거야. 아, 떼창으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당신은모르실거야 얼마나 사랑했는지. 세월이 흘러가면 그때서 뉘우칠 거야. 마음이 서글플 때나 초라해 보일 때에는 이름을 불러주세요. 나 거기 서 있을게요. 두 눈에 넘쳐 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모했는지. 뒤돌아봐 주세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두 눈에 넘쳐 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모했는지. 뒤돌아봐 주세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맞습니다.
아, 이제 목풀기.
이야, 이야.
딱 이게 이제 전초전 목풀기 하는 거예요, 이제.
어떻습니까?
딱.
이렇게 떼창으로 다 네 명이 이렇게 함을 넣으면서 이렇게 부르니까
네, 마음이 좀 따뜻해진 것
네.
따뜻해지죠?
같아요.
예, 예.
노래, 어,
온순해지고.
다른 유튜브 방송하고 뭔가 느낌이 다르죠?
네네네.
<laughs>
<laughs>